이 차 민생지원금 드디어 공개. 구월 십일 최종 발표를 앞두고 있지만 현재까지 알려진 주요 내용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신청 기간과 대상은 이번 이 차 민생지원금은 구월 이십이일 월요일부터 시월 삼십일일 금요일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급 대상은 국민의 구십 퍼센트로 일 인당 십만 원씩 추가로 지급됩니다. 일 차 지원금과 달리 소득 상위 십 퍼센트를 제외하고 지급하는 방식으로 변경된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신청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카드 신용 체크카드는 온라인 카드사 앱 또는 오프라인 은행 창구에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선불카드로 주민센터에서 신청하면 됩니다. 참고로 신청 첫 주에는 출생연도 끝자리에 따른 요일제가 적용됩니다. 월요일은 일과 육, 화요일은 이와 칠, 수요일은 삼과 팔, 목요일은 사와 구, 금요일은 오와 영입니다. 주말에는 모든 번호가 신청 가능하니 놓치지 마세요. 첫 주 이후에는 요일제와 상관없이 신청할 수 있습니다. 상위 십 퍼센트 제외 기준은 어떻게 되나요? 가장 궁금해하실 상위 십 퍼센트 제외 기준입니다. 아직 확정된 것은 아니지만 소득과 자산을 모두 고려할 것으로 보입니다. 첫째, 소득 기준입니다. 정부는 기준 중위소득의 이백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일 인 가구는 월소득 오백이만 원을 초과하면 대상에서 제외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인 가구는 팔백이십오만 원, 삼 인 가구는 천오십오만 원, 사 인 가구는 천이백팔십만 원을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이 기준대로라면 약 오백백만 육천 명이 제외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둘째, 자산 기준입니다. 소득이 낮더라도 자산이 많으면 지급 대상에서 제외될 예정입니다. 재산세 과세 표준이 십이억 원을 넘는 주택 소유자나 연간 금융소득이자 배당 등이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합니다. 단순히 소득만으로 판단하지 않고 고액 자산가들을 걸러내겠다는 취지입니다. 예외 및 특례 기준은 형평성을 위해 몇 가지 예외 기준도 검토되고 있습니다. 일 인 가구의 경우에는 생활비 부담이 큰 일 인 가구를 위해 별도 기준이 마련될 수 있습니다. 과거에는 연소득 오천팔백만 원에 해당하는 건강보험료 십칠만 원 이하라면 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별도 기준이 적용되기도 했습니다. 맞벌이 가구의 경우는 같은 소득이라도 건강보험료 총액이 더 높게 책정되는 불이익을 줄이기 위해 과거 사례처럼 가구원 수를 한 명 더 많은 것으로 계산해 보험료 기준을 완화해주는 방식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사용처 제한은 이번 지원금은 지역 소상공인 매장에서만 사용 가능합니다. 전통시장, 동네마트, 식당, 미용실 등에서만 쓸 수 있고 대형마트, 백화점, 온라인 쇼핑몰, 유흥업소 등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소비 활성화와 소상공인 매출 증대라는 이번 지원금의 목적을 반영한 조치입니다.
최종 발표는 구월 십일. 현재 정부는 건강보험 가입자 정보 등을 바탕으로 모의 분석을 진행 중입니다. 최종 확정된 세부 기준과 구체적인 신청 방법은 구월 십일 공식 발표에서 공개될 예정이니 그때 다시 한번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